차읽남티비입니다. 자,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입니다. 이 차를 어제부터 타면서 계속 드는 느낌이 뭐냐면, 여러분들 그 한계효용 체감의 법칙이라고 아시나요? 그러니까 어떤 재화나 서비스가 지속적으로 추가될 때마다 그 재화나 서비스에서 느껴지는 그 효과가 떨어진다라는 것을 말하는 그런 이론인데, 제가 지금 딱 똑같은 상태예요. 뭐냐면 제가 이 자동차 시승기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엑스 세븐을 탈 때 느꼈던 그 이 승차감에 있어서의 감동하고, 제가 지금 엑스 세븐을 탈 때 느끼는 이 승차감에 있어서의 감동은 절대 똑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만큼 제가 자동차 시승기를 여러 번 진행을 하면서 자동차에 대한 어떤 그런 역치, 기준 이런 것들이 당연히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무뎌진 상태인데, 이 차는 있잖아요, 시트에 앉아가지고 시동을 걸고 타는 이 모든 순간 내내 저한테 그 역치의 기준을 넘어선 새로운 느낌을 계속 주고 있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제가 항상 이제 차를 받아가지고 다음날 이제 리뷰를 하기 전에 이제 사전에 저녁에 좀 이 차를 알아본다고 테스트를 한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여자친구도 옆에 태우고 같이 테스트를 하는데, 테스트를 하는 그 도로 중간에 이 차에 약간 미세하게 울렁거리는 그 피칭을 만들어내는 구간이 있거든요. 근데 그 구간을 지나갈 때 좀 보시면은
차 타고 갈 때 있잖아. 여기 여기 지나가잖아.
맞아.
그러면은 달달달달 머리가 여기 바뀌어.
맞아.
다다다다다 이렇게 바뀌어.
맞아, 맞아.
근데 이거는
아, 이거 그런 느낌도 없어.
아무 전혀 전혀. 그러니까 어, 지, 뭐 그런 똑같은 구간을 가는 건가 싶을 정도로 신기하다.
지금 딱 이 구간이잖아. 음.
이렇게 차마다 다른 게.
일반적인 사람이 이 차에 그냥 딱 처음 앉았을 때 그냥 처음 느껴보는 그 느낌을 이 정도로 말을 한다고 하면은 사실 승차감에 있어서는 말 다 한 거죠, 이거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그러면 이 레인지로버는 뭐 승차감에 있어서 정말 뭐 지구 최강이야? 뭐 이 차를 이길 차가 없어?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좀 제가 봤을 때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이 승차감이라는 거는 방지턱 승차감, 뭐 주행 승차감, 노면소음, 착좌감 이런 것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승차감이라는 게 평가가 되잖아요. 근데 이 차는 좀 제가 봤을 때 방지턱 승차감 같은 경우에는 이 차가 S클래스보다 더 좋다라고 명확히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실제로 그렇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뭐 착좌감 같은 경우에도 아 물론 좋아요. 좋은데 착좌감이 진짜 모든 차들 중에서 제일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근데 이 차는 뭐냐면 대단한 게, 이 하나하나 승차감을 구성하는 요소들이 한데 어우러졌을 때 느껴지는 이 시너지 효과가 정말 너무나도 좋아가지고, 이 복합적인 승차감 하나만 놓고 봤을 때 이 차를 이길 차가 과연 몇이나 될까 라는 생각이 들고, 정말 최고의 승차감이라고 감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그 정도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 이 시트의 착좌감이에요. 착좌감.
자, 이 차는 진짜 어마무시한 게 뭐냐면 시트의 두께와 크기 좀 보세요. 특히 이 두께가 진짜 정말 어마어마한데,
저는 이때까지 시트의 착좌감을 평가할 때 아, 푹신하다, 부드럽다 이런 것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이 차는 그런 푹신하다, 단단하다 그런 느낌을 떠나가지고 시트가 몸을 되게 풍부하게 받아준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 시트가 풍부하다라는 게 도대체 뭔 소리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좀 비유를 하자면 여러분들 그 바닥에 높이가 낮은 매트리스랑 높이가 굉장히 높은 뭐 이 단, 삼 단으로 쌓아 올린 매트리스랑 딱 놓고 한번 비교해서 누워 보시면은 높이가 높은 매트리스 누웠을 때 느껴지는 이 몸을 아래서부터 이 단단하게 받치고 있는 그런 느낌, 내가 굉장히 몸을 격하게 움직여도 매트리스가 움직이지 않을 것 같은 안정감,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이 차는. 그래서 이 차에 딱 이렇게 앉아서 가고 있으면은 그 아래에서부터 올라오는 그 풍부하게 몸을 받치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이건 뭐 진짜 시트의 푹신함이랑 단단함이랑 좀 달라요. 근데 이 시트의 착좌감을 굳이 따지자면 이 엉덩이 쪽 부분은 그 에스 오백팔십이랑 비슷하게 푹신한 느낌인데, 이 등받이 같은 경우에는 푹신한 느낌보다는 오히려 약간 좀 단단한 느낌에 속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근데 에스 오백팔십 같은 경우에는 그런 느낌이 아니거든요. 굉장히 푹신하고 안락하고 쾌적하고 딱 앉았을 때 몸을 와 진짜 잘 감싸주네, 약간 이런 안락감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이 차의 등받이가 단단하다고 해가지고 착좌감이 안 좋다라고 치부할 수 없는 게, 좋은 매트리스의 기준이 무조건 푹신하다, 안락하다 이건 아니잖아요. 시트에서 올라오는 몸을 풍부하게 받쳐주는 느낌은 정말 이 차 아니면 느낄 수가 없는 느낌이기 때문에 앉아보세요. 앉아보시면 제가 어떤 느낌을 말씀드리는 건지 여러분들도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보시고 레인지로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랜드로버 브리티시 오토 동대문 전시장에서 근무하시는 김상현 주임님께 문의하셔서 차읽남TV 보고 왔다고 해주시면 구매 상담부터 시승까지 친절하게 안내해 주신다고 하고, 현재 동대문 전시장에서 차량 구매하신 분들 대상으로 한시적으로 pickup and delivery 서비스까지 무료로 제공한다고 하니까 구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연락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승차감에 대해서 진짜 드릴 말씀이 많은데, 댓글에서도 이 S클래스하고 이 차의 승차감 중에서 뭐가 더 좋냐 라는 것에 대해서 되게 이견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느낀 바로는 결론적으로는 이 S클래스는 제가 레인지로버를 지금 타면서 느끼는 이 고유의 느낌을 절대 못 따라와요. S클래스는. 이거는 누가 이기고 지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이 차 자체가 주는 이 느낌은 S클래스가 죽었다 깨어도 못 따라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레인지로버를 타고 지금처럼 이 고속도로를 이렇게 cruising하고 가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도로를 쫙 이렇게 가르면서 가는 무슨 대형 유람선의 선장이 된 그런 느낌인데, 와, 이게 이렇게 도로를 쫙 가르면서 가는 이런 느낌은 S클래스가 정말 죽었다 깨어나도 구현을 하지 못해요. 진짜. 제가 정말 여러 차를 타봤지만 이 공차 중량은 그냥 그 체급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헤비웨이트랑 미들급이랑 붙으면은 미들급이 아무리 기술이 뛰어나고 실력이 좋다고 하더라도 그 헤비웨이트를 이기기는 힘들잖아요. 약간 그거랑 똑같아요. 아무리 뭐 승차감을 좋게 하기 위해 가지고 뭐 쓰리 chamber air sus 넣어주고 알루미늄 합금 소재 넣어주고 컴포트 타이어 넣는다고 하더라도 이 공차 중량에서 느껴지는 이 고급지고 럭셔리한 진짜 도로를 가르고 가는 듯한 이런 주행 느낌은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항상 제가 랜드로버 차량들 타면서 말씀드리는 게 이 시야가 프레임 차를 탄 것처럼 엄청 높기 때문에 이 시야가 높은 데에서 오는 그런 운전하는 데 있어서의 편안함, 거의 뭐 도로 관제센터에 앉아서 도로 상황을 다 보면서 운전하는 듯한 그런 이 운전의 편안함은 정말 뭐 S클래스는 절대 못 따라오죠. 이런 느낌을 어떤 다른 차에서 느끼겠어요, 이런 느낌을. 자, 근데 좀 웃긴 게 뭐냐면 이 차의 공차 중량이 <laughs> 너무 무겁다 보니까 거기서 발생한 이제 부작용도 있는 게 꽤 빠른 속도로 이런 방금 이런 어, 요철들 방금 이런 어, 요철들 굉장히 큰 요철들을 만나서 이제 차가 흔들릴 때 있잖아요. 어, 이런, 여기까지. 이럴 때 어떤 느낌이냐면 그 미니밴의 느낌이 좀 나요. 미니밴은 이 승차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게 이 상하의 일체성이거든요. 왜냐하면 전장도 너무 길고 무게도 무겁다 보니까 그 차들은 이 하체에서 올라온 진동이 상체까지 올라왔을 때 그 상체의 무거운 관성에 의해서 그 진동이 계속 살아나는 그런 느낌을 주는데, 그 느낌을 잘 없애려면 차체의 subframe과 서스펜션을 연결하는 하드 포인트를 굉장히 단단하게 잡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상하체의 일체성이 굉장히 좋아야 된다고요. 근데 이 차가 약간 좀 빠르게 방지턱을 넘거나 빠르게 요철을 지나갈 때 그 느낌이 하체에서 진동이 딱 들어오는데 하체에서는 진동이 사라지는데 상체인 이 캐빈석이 전체로 한번 울리고 이 사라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차가 하드 포인트가 굉장히 약하게 연결됐나 싶어가지고 하드 포인트를 봤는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 굉장히 넓은 범위로 해가지고 단단하게 잡아놨어요. 근데 좀 이런 이유를 좀 생각을 해보면 아무래도 이 차가 무게가 거의 이 점 칠 톤이나 되는데 이 무게가 하체에만 쏠려 있는 게 아니고 캐빈석의 무게도 굉장히 어마어마하잖아요. 전고도 높다 보니까 이 차가. 그렇다 보니까 이 아무리 상체와 하체를 단단하게 연결시켜 놔도 이 상체의 무게감을 견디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달리고 있는 이 정도의 요철에서는 괜찮아요. 빠르게 달려도. 근데 이거를 넘어서는 이 요철들을 쿵쿵쿵쿵 하면서 만났을 때 느껴지는 그 상하체의 일체성이 약간은 좀 떨어진다. 근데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는 않아요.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 방지턱을 지나가도 방지턱에 올라갔다가 그리고 떨어질 때 느껴지는 그 충격 자체를 굉장히 깔끔하게 딱 한 번 치고 거기서 이제 더 이상 안 느껴져요. 그런 차이가 있는데, 근데 이 차는 이런 식으로 방지턱이 이렇게 좀 천천히 넘잖아요. 지금 삼십삼 킬로미터. 와, 그러니까 천천히 넘으면은 어떤 차든지 간에 뭐 승차감이 안 좋겠어요. 당연히 좋죠. 근데 이 차는 그 결 자체가 좀 다릅니다. 트윈 챔버 형식의 에어 스프링이 들어가 있어요. 에어 스프링 한 개의 공기 주머니 안에 이제 세 개의 격실을 나눠 가지고 공기를 이 세 개의 격실에 단독적으로 뺐다 넣었다 할 수 있음으로써 승차감을 굉장히 좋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 단단하게 만들어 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차는 댐퍼의 bumping과 rebumping이 굉장히 쉽게 잘 이루어져요. 거기에 더해서 이 저속으로 방지턱을 넘을 때는 오히려 더 도움이 되는 공차 중량으로 거의 뭐 방지턱을 누르고 가는 듯한 이런 어마어마한 무게감 때문에 오는 이 방지턱 승차감은 가히 정말 최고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 이 열에 앉아봤는데 이 열의 느낌이 일 열보다 훨씬 더 좋은데요. 이게 일 열에서는 이게 등받이 부분은 약간 좀 단단한 편에 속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아, 등받이 굉장히 편하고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파고드는 느낌, 그리고 일 열에서 느껴진 그 두툼한 매트리스 위에 올라와 있는 느낌 있잖아요. 이 그 느낌이 지금 여기서도 들어가지고 진짜 안정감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뒷자리에 거의 대부분의 영역을 조절할 수 있는데 S클래스나 이제 칠 시리즈에서 볼 수 있는 거의 누워서 갈 수 있는 이런 부분들, 거의 지금 누워 있는데 와, 근데 이 정도로 진짜 간다고 하면은 아, 정말 편합니다. 헤드레스트도 끝까지 눕혀지고 몸에 닿는 이 모든 부분들이 또 가죽으로 돼 있고, 그리고 이렇게 전고가 높고 크기가 큰 차들을 타시는 분들이 항상 이제 걱정하는 게 뭐냐면 바로 롤링이죠. 이런 대형 에스유브이들은 이 롤링을 없애주는 게 어떻게 보면은 필수 숙제 같은 그런 느낌인데, 지난번에 타본 엑스 세븐 사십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 롤을 굉장히 효과적으로 억제를 했어요. 그 active roll stabilizer랑 후륜 조향을 통해서요. 근데 이 레인지로버에도 이 똑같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를 가지고 이렇게 급차선 변경을 할 때 롤이 아예 없다라고 절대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롤이 잘 느껴져요. 잘 느껴지는데 이거는 <laughs> 이 차의 무게가 이 점 칠 톤이라는 걸 감안하면 굉장히 억제가 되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거를 지금 램프 구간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돌릴 때 차체가 옆으로 롤링되는 이 각도가 수치적으로 표현이 되거든요. 지금도 보면은 한 삼 도, 지금 굉장히 좀 빠른 속도인데 삼 도가 최대였죠. 그러니까 이런 무게에도 불구하고 느껴지는 롤링 억제력이 상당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powertrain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 차가 이제 P 오삼공 모델이니까 팔 기통 twin turbo 가솔린 엔진을 얹은 모델이죠. 근데 이 엔진은 이제 비엠더블유 그 엔 오십오 엔진을 그대로 이제 가지고 온 차인데, 사실 이 팔 기통 정도로 넘어가면은 어떤 엔진의 회전 질감이나 거기서 느껴지는 진동, 소음 이런 면에 있어서 크게 이견이 없이 굉장히 부드럽고 실키한 그런 느낌을 준단 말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보통 이제 사 기통에서 육 기통, 팔 기통으로 넘어오면서 롱 스트로크형 엔진에서 숏 스트로크 엔진으로 바뀌는 경향을 대부분의 제조사들이 보여주고 있어요. 숏 스트로크 엔진이라는 거는 엔진 피스톤의 지름인 bore가 피스톤의 상하 움직임의 길이를 나타내는 그 스트로크보다 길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렇게 돼버리면 장점이 이런 식으로 사천, 오천 알피엠씩 쓰는 고알피엠 영역에서의 엔진 회전 질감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워질 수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트로크가 짧은 숏 스트로크 엔진이기 때문이죠. 근데 그 숏 스트로크 엔진 자체는 단점이 이제 토크감을 많이 줄 수 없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왜냐면 스트로크 길이 자체가 짧다 보니까 힘을 많이 크랭크 축으로 많이 못 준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기통수가 많아버리면 그런 기본적인 토크감은 보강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조금 더 정숙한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스트로크가 짧은 그런 엔진을 쓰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차를 좀 총평을 하자면 뭐 S클래스 하고 좀 비교를 하자면 S클래스가 이 차보다 더 좋은 영역이 있어요. 제가 그 아까 말씀드렸죠. 근데 그 승차감을 구성하는 모든 요소들이 이 시너지 효과를 냈을 때 느껴지는 이 차의 주행감하고 S클래스의 주행감은 아예 좀 차원이 다른 느낌이라서, 제가 만약에 이억 사천 어, 정도 있다고 하면은 저는 S클래스 오너님들한테는 좀 죄송한 소리일 수도 있지만 정말 뒤도 안 돌아보고 이 차 구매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 리뷰 마치도록 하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